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. 코인부 장관입니다. 자, 일단 도지코인 보고 계십니다. 자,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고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는 종목이긴 한데, 결론적으로 우리 도지코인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언젠간 이거를 뭘 해야 돼요? 팔아야지. 매도를 해야 되는데 도대체 어떠한 시점에 얼마 정도의 매도를 해야지 남들보다 조금 더 높게 팔지 않을까에 대한 고민들 진짜 많으실 겁니다. 자, 가장 쾌감인 건 여러분들이 이 금액에 팔았는데 얘가 뚝 떨어지면은 가장 기분이 좋겠죠. 그렇기 때문에 자, 여러분들한테 이 도지코인 결론적으로 스프링 마냥 모았다 쏘고 모았다 쏘고를 지속적으로 반복하는 코인의 특성상 이 안에 있는 실제 데이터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안다라면은 정확히 어느 시점엔 어디까지 가겠구나라는 이런 결과값이 산출이 되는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에는 제가 어, 이 금액까지 갑니다 라고 그냥 말씀드린 게 아니고요. 여러분들한테 내가 모았던 자료들에 대해서 좀 같이 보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이 도지코인 도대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충분히 판단할 수 있도록 좀 도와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불장이 좀 시작되려고 시동을 부릉부릉 걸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아직 시작 전이기 때문에 어떤 기간이냐, 매집을 할 수 있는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. 이미 메이저 코인들이 자 전고점들 다 뚫고 있는 상황 속에서 그 다음 이 자금들이 어디로 가냐? 무조건 알트로 온다. 그렇다면 이미 여러분들이 미리 그물을 좀 쳐놓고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이 많은 종목 중에 어떤 게 갈지 어떻게 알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열 개 정도 되는 종목을 추천을 해 드릴 건데 이걸 가지고 바로 사라는 게 아닙니다. 절대 그럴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종목과 제가 생각하는 종목 충분히 좀 겹쳐서 생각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린 거고요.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는 게 너무 많습니다. 자, 도지코인 도대체 앞으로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, 난 언제 팔아야 되는지 여기에 대한 증빙 자료 모든 분들께 무료로 배포해 드리면서 추가적으로 이번 불장 열 개의 종목 얘네들 주인공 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까지 정확히 모든 증빙 자료와 함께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처음 보신 분들은 정말 어, 몇 분 남지 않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가지고 꼭 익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기존 구독자분들한테는 일단 문자는 뭐 미리 좀 발송을 해드린 거고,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, 난 너한테 이런 정보를 아직 못 받고 있어 라고 하신 분들은 아래 제 개인 번호입니다. 제 개인 핸드폰 번호니까 문자로 그냥 구독 간단하게 두 글자 보내주셔도 되시고, 영상 밑에 뭐 문자 바로 보내기 링크 있습니다. 그거 누르면은 어 바로 저한테 문자 보낼 수 있게 창이 뜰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좀 잘 이용해 주시고요. 자, 제가 생각한 이번 불장 때 가장 유력한 열 개의 종목인데, 여러분들 일단 고른 기준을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, 지금 오르지 않고 저평가가 되어 있는 이 종목을 우선주로 좀 골라봤고, 두 번째, 가장 안전한, 차트가 가장 안전한 종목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과거에 폭등 이력이 있던, 자, 이 정도 종목을 골랐는데, 제가 고른 종목은 이 세 가지가 모두 부합이 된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면서, 제가 이걸 알려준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바로 가서 사라는 뜻이 아닙니다. 자, 여러분이 생각하는 종목도 있고 제가 생각하는 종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럼 그 중에 겹쳐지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자, 이런 애들에 대한 수익을 어, 좀 더 시드 분배를 높게 하라는 뜻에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는 거고요. 여러분들이 매번 이것을 예를 들어서 종목명 다 일자 퍼센트까지 보내드리는데 매일 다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그 날짜가 가까워지면 문자 따로 보내드릴 겁니다. 근데 제가 생각하는 열 개의 종목은 이번 불장 시즌에 있어서 아마 가장 폭등이 높게 나올 만할 겁니다. 여러분들도 제가 이거 보내드리면은 어 나도 이 생각했었는데 라고 하는 종목들이 좀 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반드시 이런 정보 좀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의 생각과 비교를 좀 해보시고요. 제가 일정 다가오면은 문자를 어떻게 보내는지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그 문자 주신 분에 한해서는 제가 그 날짜 맞춰가지고 그냥 문자 보내드립니다. 종목명, 매수가, 매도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좀 주의해야 될 부분들 다 체크해 드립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 영상 밑에 핸드폰 보시는 분들은 번호 외우시기 힘드시잖아요. 어, 영상 밑에 더보기 딱 클릭을 하면요, 밑에 이렇게 링크 떠요. 그럼 저한테 꾹 누르면 바로 문자 보내주고, 어, 난 너한테 이렇게 좀 문자를 받는 게 부담스러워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이런 채팅방이 또 있어요. 자, 여긴 제가 다 저 혼자서 말하는 곳이어서 여기 있는 내용을 그대로 넣어두니까 여러분들이 시간 날 때마다 좀 오셔가지고 보시면서 여러분의 투자와 제 투자가 어느 정도 비슷하게 흘러가는지를 반드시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충분히 이해가 되셨으면은 당연히 백 퍼센트, 천 퍼센트, 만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린 거니까 구독이라고 간단하게 두 글자만 딱 보내주시면 되시는데, 대신에 문자 보내기 전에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. 자, 이 모든 정보에 대해서 제가 어떻게 유출했는지 이 부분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종목 외에, 자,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 외에도 여러분이 궁금한 종목들이 좀 있을 겁니다. 제가 각 종목별로 좀 우리 구독자님을 위해서 대응 자료집을 좀 만들어 봤어요. 이 자료집 안에는 어, 재단들 락업 해제 일정, 잡혀있는 게 일정이라든지 그걸 증-, 어, 재단이 승인했다는 서류 그런 거 들어있고, 추가적으로 재단들 평균 단가 이런 시나리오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셨던 종목들 이름 보내주셔도 그 종목에 맞추어진 대응 자료집을 따로 보내드릴 겁니다. 당연히 천 퍼센트 만 퍼센트 어떻게 무료로 나눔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지금 당장이라도 영상 보시면서 난 아직 이런 문자 못 받고 있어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칠삼일구 공사삼팔로 문자로 구독 간단하게 두 글자 딱 보내주셔도 되시고, 영상 밑에 링크 클릭하면 저한테 문자 바로 옵니다. 자, 이거 꼭 이용하셔가지고 손쉽게 많은 정보 받아가시길 바라고요. 좀 이런 대응 자료집 안에는 모자이크가 없는 버전들을 여러분한테 좀 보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번에 지금 투자하실 때 좀 제대로 좀 잘 하셨으면 좋겠고, 이거 외에도 난 좀 물려있어 이렇게 궁금하신 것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주십시오. 어, 밤이고 낮이고 상관없으니까 제 직업이니까 괜찮습니다. 대신에 조건 뭐예요? 어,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문자 주셔야 됩니다.
자, 지금까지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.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.